너무 얘가 좀 나대니까 살짝 나서지 말렴 하면서 눌러줘야 돼. 어? 나 저기 알아 이러면서 막 반갑더라고요. <gasps> 재미가 그렇게 쉽사리 오진 않는다. 어, 서터레스. 이게 언제 여기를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혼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손입니다. 오늘은요,
베로베로.
이쯤 되면 오일 파스텔 해줘야 돼. 그죠? 쿨타임이 찼어. 어. 이거 지난번에 샀던 화원 오일 파스텔 있잖아요. 요걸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음, 요거는 나무 판넬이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종이를 싸놨어요. 또 여기다가 해가지고 걸어놓고 이러기에도 괜찮더라고. 음, 화원 오일 파스텔 그때 써보고 되게 괜찮다 그랬잖아요. 어. 본격적으로 그림은 아직 안 그려봤어. 음. 형태 그리는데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형태를 얼추 그려줬고요. 칠하면서 해야 되겠다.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이 장소가 어디냐면요, 모로코예요. 물론 제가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아직. <laughs> 티비에서 봤거든요. 어, 너무 아름답더라고. 그래가지고 요거 사진을 찾아가지고 그리게 됐어요. 약간 벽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우둘두둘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렇게 찍어주면 어떨까. 살짝 벽의 질감을 살려주는 거죠. 요런 느낌적인 느낌스. 좀 아직 멀었어요. 뭔 느낌이야 그럴 수도 있는데 아직 멀었다는 거. 음, 음, 문 색깔 예쁘다. 아무래도 칠하고 나면 밀리면서 이렇게 좀 찌꺼기가 나오잖아요. 조금 번잡함은 있는 것 같아. <laughs> 이것도 역시 어, 오일 파스텔의 매력 중에 하나. 어. 칠하고 나서 약간 잠재워줘야 돼. 너무 얘가 좀 나대니까 <laughs> 살짝 나서지 말렴 하면서 눌러줘야 돼. 어, 그렇습니다. 근데 또 마음처럼 안 되는 면이 있어야 또 매력이 있어. 그죠? 웃긴 건. 철망으로 막 돼 있는데 또 그 와중에 되게 옆에서 찍혀가지고 사진이 그거 어렵다잉. 잘 안 보여요. 일단 혼란을 느끼는 중이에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뭐야 이게 어떻게. 어머, 안 보이고 막 일단 이렇게 해놓고 차라리 나중에 흰색 색연필로 뭐 어떻게 해줘야 되겠다. 또 이제 잠재워주는 시간. 더 예쁜 노란색인데 색을 잘못 선택했는데. 그리고 여기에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손잡이. 어휴, 잘 안 되네. 이렇게 그림자. 그림자도 이상하게 됐어. 어떡해. 제가 그 걸어서 세계 속으로라는 프로그램 좋아하거든요. 거기에 이 모로코가 나왔어요. 그 편을 제가 봤는데 걸어서 세계 속으로가 아닌가? 음, 하여튼 티비에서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요렇게 그림으로 그려봅니다. 제가 가보고 여기를 그리면 진짜 좋을 텐데 그렇다고 뭐 다 갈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리고 현실적으로 제가 여행을 가기가 조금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음. 왜냐면 강아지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행을. 뭐 어릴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여행을 가라 이런 얘기 다들 많이 듣잖아요. 그것도 뭐 여건이 돼야지 가는 거니까 또 먹고 살기 바쁘고 이러면 못 가는 거죠 뭐. 어. 제가 좀 여행을 잘 안 가는 대신에 그런 프로그램 있죠. 보는 거는 좋아해요 또. 어. 약간 대리만족의 느낌으로다가 다 꼼꼼하게 하면서 지나가는 것보다 일단은 쭉쭉 한 다음에 다시 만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쵸? 어. 보면은 또 이 벽이 그렇게 막 엄청 반듯반듯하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벽에 이런 우둘두둘한 요런 질감을 또 살려줘야 돼. 응. 제가 이런저런 막 풍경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면 사진에서 본 데가 티비에 나오고 이러잖아요. 너무 반가워. 오. <laughs> 거기 가본 것도 아닌데 어? 나 저기 알아 이러면서 막 반갑더라고요. 제가 그렸던 데가 이렇게 나오면.
왜 가끔 제 그림 보고 어 여기 어딘데 이러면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딜 그리는지 알아보신다는 거지. 약간 여기 있는 이 화분에 있는 이, 이 식물은 약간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이 좀 오묘하네. 이렇게 그림자도 해주고. 음, 이거 보세요. 여기 막 손 대고 있었더니 좀 막 연필 번져가지고 시커매졌어. <gasps> 아우, 여기에 묻어 있었나 보다. 아, 정말. <laughs> 하늘을 미리 좀 칠해놓고 살짝 섞어가지고 요 정도 색깔의 느낌? 색연필을 같이 좀 써줄게요. 제가 아까 걸어서 세계 속으로 막 프로그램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그 세상에 이런 일이 있죠. 그 프로그램도 되게 재밌거든요. 되게 오래된 거잖아요. 근데 그걸 막 엄청 챙겨본다기보다는 그냥 저기 뭐야 재방할 때 이렇게 보거든요. 너무 재밌어. 아, 여기를 지웠어야 됐는데 또 미리 안 지웠다. 아, 약간씩 이렇게 녹슨? 뭐라고 해야 되죠? 이 벽, 이 페인트가 이렇게 벗겨진? 음, 그런, 그런 것 같죠? 음, 세상에 이런 얘기 얘기하다 말았죠. 거기 이제 나오는 소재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뭐 특이한 식성을 가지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주 똑똑한 강아지, 뭐 기타 등등 그런 다양한 소재가 많은데, 특히 제가 좋아하는 거는 그 각종 특이한 재료로 아주 신박한 작업을 한 선생님들이 많이 소개가 되거든요. 뭐 그림이 됐든 뭐 공예가 됐든. 지금은 딱 생각나는 게 머리카락으로 그림 그리는 선생님 나왔던 거 그 편이 되게 기억에 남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되게 특이한 재료로 뭔가 자기만의 그런 작업 세계를 만들어가는 분들이 되게 종종 나오거든요. 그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서 배운 적도 없는데 자기만의 그런 작업 세계를 구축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반성하게 돼. 어. 어쨌든 그거 보면 소소하게 저한테 약간 자극이 되는 것 같아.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자극을 받게 되더라고. 어.
색깔이 왜 이래? 여기 묻어있어서 그런가 보다. 어, 하다 보니까 재밌네. 한 요 정도 해야 이제 재미가 올라와요. 어, <laughs> 재미가 그렇게 쉽사리 오진 않는다. 어, 이거 울트라마린색? 그 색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까렌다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약간 요 톤. 요런 톤. 그리고 이 똥이 또 돌아다니니까 한번 싹 쓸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돌아다니잖아요. 아, 서터레스. 이게 언제 여기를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혼자? 여기도 화분이 있어요. 이 안쪽에는 약간 빨래가 널어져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자세히 보이진 않는데, 음. 어우, 조금해라. <laughs> 뭐가 많고 복잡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단순한 거 틀렸을 때 티가 더 많이 날 수도 있거든요. 복잡할수록 오히려 좀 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 오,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음을 주의. 아이고, 여기가 좀 너무 밝은 것 같아요. 약간 그냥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약간 거친 느낌을 조금 살려가지고. 왠지 아까 좀 찍어준 게 조금 뭔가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죠? 약간 요 느낌. 여기를 하고 나서부터 확실히 그림에 재미가 붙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좀 약간 밍숭맹숭해가지고 색깔도 그렇고 약간 일부러 약간 덜 칠한 것도 좀 남기면서 약간 돌 질감? 돌의 질감을 살려주는 거지. 응. 안 되네.
이렇게 하고 짠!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아, 이게 판넬이어가지고 그냥 벽에 걸어놓거나 그냥 이렇게 세워놓기에도 괜찮거든요. 어디다가 한번 걸어볼까요? 여기 커피 머신 있는 쪽 벽에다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 골드손, 골드손.
골드손.